전쟁이 난다면 당신은 어디로 피해야 할까요? 그냥 멀리 도망치는 것만으로는 절대 안전하지 않습니다. 생존 전문가들이 꼽은 가장 안전한 장소 탑3. 첫째, 깊은 산간 지역의 계곡. 도심에서 멀수록 폭격 위험이 줄어듭니다. 특히 식수와 나무가 많은 지역은 생존에 유리하죠. 단, 전력 통신이 끊길 수 있으니 라디오와 비상식량은 필수입니다. 둘째, 지하벙커형 대피소, 지하철이나 주차장보다 국가지정 대피소를 우선 찾으세요. 벽두께가 두껍고 환기 시설이 있는 곳이어야 폭발 충격을 견딜 수 있습니다. 민방위 대피소 앱으로 위치를 미리 확인하세요. 셋째 군사지역 인근이나 국립공원지역, 아이러니하게도 이곳들은 군통제가 빨리 이루어져 보호망이 가장 먼저 작동합니다. 특히 군부대 인근 마을은 초기 혼란을 피할 수 있습니다. 전쟁은 누구도 원치 않지만 준비한 사람만이 두려움을 이깁니다. 이것만 알아도 생존 확률이 달라집니다. 구독과 좋아요로 현실 대비 함께하세요.